제가 와야 돼.
아, 다시 들어왔어, 다시 들어왔어.
다시 들어갔어.
왼쪽 담벼락에 붙는 게 좋을 것 같은데?
오른쪽으로 다시 들어갔어. 어, 오른쪽으로 다시 들어갔어.
이거 담벼락에 쏘는 게 좋을 것 같아. 쏘면. 연막탄.
어, 거기서 봐, 거기서 봐. 거기서 보고 있어.
어. 이 담벼락으로 해서 쏴도 되거든? 그냥 앉아서 가면 얘 안 보여, 어차피. 어. 아, 이건 보이겠다. 왼쪽으로, 이거 자기장에서 들어오는 거 조심해.
아예 오른쪽으로, 오른쪽 담벼락으로 넘어가, 지금. 연막 까놨으니까.
괜찮달라,
예, 자기장이 저쪽, 최종 자기장이 저쪽이라.
온다.
일자리 안 좋은데?
아, 죄송.
왼쪽 조심해.
여기 안 잠긴 줄.
왼쪽 조심.
천천히 해도 돼, 천천히 해도 돼, 천천히 해도 돼. 위로 해서 봐봐.
이것 때문에 발소리 묻힐 수도 있다.
아래로.
어, 온다, 온다.
천천히.
아, 나이스!
나이스.
아, 나이스!
아니, 점프를 왜 해? 아니, 점프를 왜 해?
점프 뭐하노?
아니, 점프를 왜 해?
멍청한 녀석. 점프를 왜 하노? <laughs>
아니, 점프를 왜 해?
점프 왜 하노? 백터냐? 점프샷 하게.
아니, 근데 점프 안 했으면 졌을 수도 있다, 이거, 진짜.
어, 자기장 T까지 맞아가지고.
그니까.
<laughs> 마지막에 살짝 막았어, 안 돼.
블랙존 애들이 죽어져가지고.
그러니까.
개웃기네.
그게 진짜 한수였다, 블랙존이 죽은 게.
세상에. 이걸 이기네.
왜 연결이 안 되냐? <laughs> 왜 연결이 안 돼?
<laughs> 정구. 내 에임에 자신이 없는데? <laughs> 일단 가! <laughs> 일단 가. <laughs> 존나. 오더가. 구상모! 제발 구상모!